야, 한 교시 뭐냐?
한국사.
아, 역사 너무 졸린데. 야, 오늘 끝나고 같이 집 가실?
음, 그래, 애들한테 물어볼게.
어? 전생체험? 저기 한번 가볼래?
아니, 그런 거 어딨어. 말이 안 되잖아.
속냄새 치고 한번 가보자.
그래, 재밌겠다.
자, 이제 힘을 빼시고 차분하고 편안하게 몸을 기댑니다. 폭신한 구름에 앉아 가만히 잠을 청합니다.
민족 자결주의라. 우리 지도자들은 계획이라도 있는 건가? 왜 아무 소식도 없는 건지.
더 이상 못 참네. 젊은 학생들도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우리 선배들로선 좌시할 수 없네.
그럼 어떤 방책이 있으십니까?
우리도 우리만의 독립청원서와 독립선언서를 만들자 이 말이오.
청원서나 건의서는 일본 정부에게 요구하는 것이므로 민족 자결의 의미가 없습니다. 이번 선언은 국내적으로 전 민족을 분기시키고 국외적으로 전 세계를 향하여 독립해야 하는 이유와 독립을 위하여 싸우겠다는 그런 결의를 표명하는 중대한 일이 되어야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이미 여러 신도들까지도 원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럼 선언문은 누가 작성하는 것이 좋겠소?
최남선이 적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전국에 알려져 있고 서구적인 교양과 또 재래 학문을 두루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문장력도 출중하다고 합니다. 이런 글을 지은 사람은 그밖에 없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어떻습니까, 선생?
저야 영광입니다. 일생을 학자로 지낼 생각이라 독립운동의 표면에 나서지는 못하지만 이 독립선언서는 심혈을 기울여서 작성하겠습니다.
좋소. 그럼 선언서가 완성되면 그때 봅시다. 뭐 그때까지 우리 다들 조심하면서 우리 민족에 널리 알립시다.
무슨 일이요? 일단 들어가서 얘기할게.
일단 문부터 잠굽시다. 혹시 그거 아십니까?
뭐 말이요?
돌아오는 삼월 일일에 파고다 공원에서 거사가 진행될 것이라고 합니다.
호, 구체적으로 무슨 일인지 물어봐도 되겠소?
천도교, 불교, 기독교가 뭉쳐서 독립선언을 하고 만, 만세 행진을 할 계획이랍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하더군요.
응, 알겠네. 항상 조심하고 그날 보세.
수고했네, 저 선생. 읽어보니 어떤가?
하, 너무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써겠습니다.
아니, 이미 써온 걸 또 쓰면 너무 힘들지 않은가? 차라리 뒤에 자네가 하고 싶은 말을 뒤에다 담는 게 나을 것 같소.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좋아. 다들 삼월 일일까지 이 조심하게. 잊지 말고 두 시까지 태화관에 모이도록. 이제 용성 스님만 오면 거의 다 모인 것 같구려.
그리고 혹시 언제 시작하는 겁니까? 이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잘 돼가.
저기 혹시 실례지만 도대체 언제 시작하는 겁니까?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방에 있는 사람들 신발과 두루마기 좀 숨겨놓아 주시오. 그리고 동원 스님은 선언서를 다 읽고 만세를 부를 때쯤 일본 경찰이 오도록 해주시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때가 되었네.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하나, 오늘 우리의 독립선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한 민족 요구이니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드날릴 것이오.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하나, 마지막 한 사람까지, 마지막 한순간까지 민족의 정당한 뜻을 마음껏 드러내라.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와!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야, 너 전생이 뭐였냐? 놈이었지?
아니, 뭔 소리야. 나 이래봬도 삼일운동 주도자였다고.
뭐야, 너 그때 왜 파고다공 안 왔어? 내가 독립선언서 읽었잖아.
그래도 우리 같은 민중들이 참여하지 않았다면 다 후회했겠지.
아, 그러네. 우리 모두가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사람들이었네.
우리 이번 생도 잘 살아서 다음 생에 나에게 부끄럽지 않은 당당한 역사를 만들자.